남아있는데 이 한 문제를 누가 맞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재밌습니다. 자, 마지막 한 문제, 운명의 한 문제 드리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 유고슬라비아의 공산당 유격대원을 지칭한 말인 파르티잔에서 유래한 이것은 정규부대에 속하지 않은 무장전사를 뜻한다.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6.25 전쟁 전후에 각지에서 활동했던 공산 게릴라를 일컫는 말로
서승호 씨가 또 한 번의 역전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응원단은 정답을 소망하나요? 자, 답을 말씀해 주십시오.
답은 빨갱이입니다.
빨갱이. 빨갱이. 지금 방청석에서 지금 동요하고 있습니다. 빨갱이.
아는데.
아닙니다. 자, 이신아 씨. 답은? 물론 파이널 진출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답이 나와야 됩니다. 5초 드립니다. 정답은 빨치산이죠. 예, 그래도 승부는 났습니다. 이신아 씨 2,400만 원, 서승호 씨가 2,350만 원. 참 재밌는 승부. 이신아 씨 오늘 파이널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서승호 씨께는 김치냉장고 드립니다.